삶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지혜 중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는 것처럼 실질적인 지혜는 없다. 사람들은 상대가 드러내는 감정을 통해 그의 생각을 유추한다. 따라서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는 것처럼 실질적인 지혜는 없다는 걸 역설한다. 자신의 패를 보여주고 카드 게임을 하는 사람은 얼마 지나지 않아 가진 돈을 모두 잃게 될 것이다. 하지만 살아가면서 나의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는 것은 쉽지 않다. 뭔가 숨기려고 하면 상대방이나 주변 사람들은 저 사람은 자기 이야기는 안 하고 남의 이야기를 듣기만 하려고 한다는 시선 때문에 나의 마음을 겉으로 드러내지 않으며 살아가는 것은 쉽지 않다. 하지만 나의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내가 어떤 성향을 가졌는지 알지 못하고 예측하기도 어려울 것이다. 그럼 나를 이용하여 이익을 취하려는 행동조차 하지 못할 것이다. 다른 사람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전혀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특히 요즘 현대 사회를 들여다보면 대부분의 재앙이 혀에서 시작한다. 나의 말 한마디가 한 사람을 살릴 수도 여러 사람을 죽일 수도 있다. 다른 사람이 잘못했다면 그 잘못된 점에 몰두하여 욕하지 말고 비난하지 말라. 어떤 사정이 있는지 그 사람이 왜 그랬는지 사건의 뒷면을 상세하게 살펴보고 판단하라. 현대 사람들은 바로 앞에 있는 면만을 보고 판단하여 쉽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 그런 사람들은 주위의 사람이 없어질 것이고 재앙이 닥칠 가능성이 높다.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는 것도 이와 같은 맥락이다. 참을 줄 알아야 사람이다. 자장의 말처럼 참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 사람은 시시때때로 변하는 감정에 휘말리기 쉽기 때문이다. 감정이 일어나는 것 자체는 통제 가능한 영역이 아니다. 하지만 일어나는 감정에 휘말리지 않고 한 발짝 떨어져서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은 가능하다. 그렇게 할 때 참을 수 있다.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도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나와 상대방이 아닌 제삼자의 역할로 대화를 나눔으로써 나의 속마음을 뻔히 드러내지 않고 대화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지만 이것이 말처럼 쉬운 것이 아니다. 우리는 보통 감정과 자신을 분리하지 못하기 때문에 연습이 필요하다. 억지로 화를 꾹꾹 누르기만 해서는 계속 참아내기 힘들다. 병난다. 건강하게 참아내려면 자신과 감정을 분리해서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하다. 이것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이다. 참을 줄 알아야 사람이다. 이러면 사람들은 당신을 신비하게 쳐다볼 것이고 이때 적당한 침묵으로 신비감을 유지하라. 신비감은 당신의 가치를 높이기 때문이다. 욕망이 드러난 사람은 쉽게 이용당한다. 옛날 한국의 유명한 장수인 이순신이 한 말도 이러한 맥락과 같다. 나를 알고 상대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함이 없다고 했다. 나는 상대방 정보를 알면서 나의 정보는 상대방에게 알려주지 않는 것이다. 그럼 어떤 상황이든 유리한 고지에서 상대방에게 이용당하지 않을 수 있다. 또한 정보 교환이 많아져 상대방과 친밀감이 향상되는 것은 장점이나 다른 측면에서 본다면 상대방과 내가 지킬 수 있는 선의 굵기가 이전보다는 희미해질 가능성이 높다. 더욱이나 감정적일 때 더욱 말을 조심해야 한다. 말에 감정이 실리는 순간 의도가 왜곡될 수 있고 말의 무게가 변하기 때문이다. 이성적일 때 내 감정을 누르고 말을 아낄 수 있다. 사람들은 종종 술을 마셔서 속에 있는 이야기를 하게 되었다고 말한다. 나는 그 이유가 이성으로 침묵하고 싶은 마음을 누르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말을 아끼려면 이성적이어야 한다. 어떤 상황에서도 냉철하고 담담해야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을 수 있다. 정리되지 않은 생각은 감정에 불과하다라는 말이 있다. 가끔 말하면서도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 때가 온다. 말의 논리가 없어지고 산으로 간다. 그런 말들은 나도 내 생각을 모르는 정리되지 않은 생각과 감정에 불과하다. 이 말은 그냥 나의 감정을 말이라는 수단으로 쏟아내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 삶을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지혜 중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는 것처럼 실질적인 지혜는 없다. 사람들은 상대가 드러내는 감정을 통해 그의 생각을 유추한다. 따라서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는 것처럼 실질적인 지혜는 없다는 걸 역설한다. 자신의 패를 보여주고 카드 게임을 하는 사람은 얼마 지나지 않아 가진 돈을 모두 잃게 될 것이다. 하지만 살아가면서 나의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는 것은 쉽지 않다. 뭔가 숨기려고 하면 상대방이나 주변 사람들은 저 사람은 자기 이야기는 안 하고 남의 이야기를 듣기만 하려고 한다는 시선 때문에 나의 마음을 겉으로 드러내지 않으며 살아가는 것은 쉽지 않다. 하지만 나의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으면 다른 사람이 내가 어떤 성향을 가졌는지 알지 못하고 예측하기도 어려울 것이다. 그럼 나를 이용하여 이익을 취하려는 행동조차 하지 못할 것이다. 다른 사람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전혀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특히 요즘 현대 사회를 들여다보면 대부분의 재앙이 혀에서 시작한다. 나의 말 한마디가 한 사람을 살릴 수도 여러 사람을 죽일 수도 있다. 다른 사람이 잘못했다면 그 잘못된 점에 몰두하여 욕하지 말고 비난하지 말라. 어떤 사정이 있는지 그 사람이 왜 그랬는지 사건의 뒷면을 상세하게 살펴보고 판단하라. 현대 사람들은 바로 앞에 있는 면만을 보고 판단하여 쉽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다. 그런 사람들은 주위에 사람이 없어질 것이고 재앙이 닥칠 가능성이 높다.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는 것도 이와 같은 맥락이다. 참을 줄 알아야 사람이다. 자장의 말처럼 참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 사람은 시시때때로 변하는 감정에 휘말리기 쉽기 때문이다. 감정이 일어나는 것 자체는 통제 가능한 영역이 아니다.
하지만 일어나는 감정에 휘말리지 않고 한 발짝 떨어져서 자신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것은 가능하다. 그렇게 할 때 참을 수 있다. 사람들과 이야기할 때도 천천히 여유를 가지고 나와 상대방이 아닌 제삼자의 역할로 대화를 나눔으로써 나의 속마음을 뻔히 드러내지 않고 대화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렇지만 이것이 말처럼 쉬운 것이 아니다. 우리는 보통 감정과 자신을 분리하지 못하기 때문에 연습이 필요하다. 억지로 화를 꾹꾹 누르기만 해서는 계속 참아내기 힘들다. 병난다. 건강하게 참아내려면 자신과 감정을 분리해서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하다. 이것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일이다. 참을 줄 알아야 사람이다. 이러면 사람들은 당신을 신비하게 쳐다볼 것이고 이때 적당한 침묵으로 신비감을 유지하라. 신비감은 당신의 가치를 높이기 때문이다. 욕망이 드러난 사람은 쉽게 이용당한다. 옛날 한국의 유명한 장수인 이순신이 한 말도 이러한 맥락과 같다. 나를 알고 상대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함이 없다고 했다. 나는 상대방 정보를 알면서 나의 정보는 상대방에게 알려주지 않는 것이다. 그럼 어떤 상황이든 유리한 고지에서 상대방에게 이용당하지 않을 수 있다. 또한 정보 교환이 많아져 상대방과 친밀감이 향상되는 것은 장점이나 다른 측면에서 본다면 상대방과 내가 지킬 수 있는 선의 굵기가 이전보다는 희미해질 가능성이 높다. 더욱이나 감정적일 때 더욱 말을 조심해야 한다. 말에 감정이 실리는 순간 의도가 왜곡될 수 있고 말의 무게가 변하기 때문이다. 이성적일 때 내 감정을 누르고 말을 아낄 수 있다. 사람들은 종종 술을 마셔서 속에 있는 이야기를 하게 되었다고 말한다. 나는 그 이유가 이성으로 침묵하고 싶은 마음을 누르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말을 아끼려면 이성적이어야 한다. 어떤 상황에서도 냉철하고 담담해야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을 수 있다. 정리되지 않은 생각은 감정에 불과하다라는 말이 있다. 가끔 말하면서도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 때가 온다. 말의 논리가 없어지고 산으로 간다. 그런 말들은 나도 내 생각을 모르는 정리되지 않은 생각과 감정에 불과하다. 이 말은 그냥 나의 감정을 말이라는 수단으로 쏟아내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